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예전에 수익을 주었던 주식입니다. 저 PER에 저 PBR 주식입니다. 저평가 구간에 매수 의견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은 상승 추세입니다. 5년 동안 1.11배밖에 오르지 못했지만 그래도 상승 추세입니다. 2022년까지 매출이 잘 상승하다가 2023년에 소폭 감소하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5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잘 기록하는 주식입니다. 영업이익률은 4%에서 5% 사이로 5년 동안 안정적이지만 낮은 모습입니다. 5년 연속 당기순이익도 좋지만 2023년에 소폭 감소한 부분이 있지요. 재무제표를 보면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매출액은 보합 추세입니다. 직전 분기 대비 매출액이 감소했지요. 그래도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을 잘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2023년 4분기에는 배당을 지급해서 그런지 당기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2024년 1분기에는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을 잘 기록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1분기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감소한 상태입니다. 만약 주가가 하락했다면 2023년 4분기 당기 순손실과 2024년 1분기 매출 감소 때문일 수 있습니다. 5년 평균 ROE는 10% 이하입니다. 하지만 5%에서 8% 사이를 움직이고 있지요. 미래 성장성은 낮아도 안정적인 ROE를 기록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100% 이하만 되어도 훌륭한데 50% 이하입니다. 2024년 1분기 부채 비율은 47%를 기록하고 있지요. 유보율은 3년 동안 상승했습니다. 낮은 부채 비율에 높아지는 유보율은 좋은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NPC입니다. 회사 이름 때문에 더욱 저평가를 받는 주식 같아 보입니다. 최근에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주가가 하락하기도 했지요. 화학업종에 속해 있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 2천억 이하의 소형 주식이네요. 좋은 재무제표를 기록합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완벽할 수 없는 게 주식시장 같습니다. NPC는 ROE가 아쉽습니다. 현재 주가는 고점 대비 64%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하락 추세가 둔화되었다는 점입니다.
플라스틱 사출 제조 판매가 대부분을 차지하는 주식입니다. 일단 미래 성장성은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읽어보면 컨테이너, 팔레트 같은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성은 낮더라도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이지요. 플라스틱 관련 업종이라서 화학 업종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주요 주주가 62% 보유하고 있어서 경영권 방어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2023년에 실적이 감소했는데 2024년에도 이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매출입니다. 그래도 NPC는 수출 비중이 20% 수준입니다. 100% 내수 매출 주식보다는 좋은 상태이지요. 일단 화학 업종에서 수출 비중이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경영 참여 목적으로 타법인에 투자하고 있는 내역을 보겠습니다. NPC는 투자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분이 높고 경영 참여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은 대부분 당기 순이익을 기록합니다. NPC 주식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주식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2023년 7월로 오래된 뉴스입니다. NPC는 플라스틱 관련 제조 주식이기도 하지만 잔 밑에서 맥주가 채워지는 컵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폐배터리, 컨테이너, 플라스틱, 리버스텝 관련 주식이 테마입니다. 테마가 많다는 것은 작은 이슈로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지요. 물론 리버스텝 관련 테마는 매출 규모가 작아서 큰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입니다. 미래 성장성은 낮지만 물류 생활에 필요한 제품을 만드는 NPC 주식입니다. 분기 보고서를 보니까 국내 시장 점유율이 높다고 합니다. 정확한 수치는 나오지 않아서 확실하지는 않지만 황금거북이는 NPC에서 생산한 음료 컨테이너를 본 적이 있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NPC 주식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은 PER을 기록합니다. 2024년 1분기 PER은 10배인데 동일 업종은 20배입니다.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낮은 수준이네요. 그럼 PBR은 어떨까요? PBR은 0.5배를 기록합니다. 주식 가치보다 자산 가치가 2배 정도 높습니다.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PBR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보통 수준입니다. 재무제표는 꾸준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은 보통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금이 100원으로 고정된 지 5년이 넘었습니다. 배당금이 조금이라도 상승했다면 더 좋은 점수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10년 연속 배당을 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예전에 좋은 수익을 기록하면서 NPC 주식을 전부 매도했습니다. 아주 고점인 13,000원대에 매도하지는 못했지요. 그래도 훌륭한 수익률을 기록했었던 NPC 주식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높은 국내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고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는 모습은 보기 좋습니다. 또한 이제 52주 최저가 근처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수출 비중은 20% 수준이며 배당금은 100원으로 고정되어 있다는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NPC 주가가 하락한 요인은 무엇일까요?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입니다. 그리고 실적이 보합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내수 위주로 매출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 회사 이름이 문제입니다. 게임 NPC 관련 내용이 더 많이 뉴스에 나오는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그럼 NPC 주식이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은 재무제표를 유지합니다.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을 판매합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도 좋습니다. 10년 연속 배당을 하면서 저 PER에 저 PBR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NPC 주식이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에 진입한 상태라고 봅니다. 3,800원부터 4,500원 사이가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같은 실적이 이어진다면 주가가 예전 고점처럼 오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6,200원부터 7,600원 사이에 매도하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황금거북이의 NPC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매출은 2023년 보합 추세이며 2024년 1분기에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재무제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재무 안정성은 좋으며 주가도 52주 최저가 근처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지만 100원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는 상태입니다. 미래 성장성은 낮은 산업에 속해 있고 ROE 역시 낮습니다. 황금거북이는 NPC 주식에 대해 별점 7점을 제시합니다. 투자 의견은 소액 매수 의견입니다. 주가가 4,000원 아래로 내려간다면 추가 분석을 하겠습니다. 좋은 주식은 기다리면 다시 기회가 옵니다. 예전에 NPC 주가가 8,000원을 넘어가며 높아지고 있을 때 큰 금액을 매수하고 싶다고 했었던 구독자분이 생각나네요. 저는 너무 올랐으니 다른 종목을 추천했던 기억이 납니다. 만약 그분이 현재 주가에서 물어보았다면 긍정적인 대답을 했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